계속해서 보상 포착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통해서 보장 범위가 협소할 때의 문제점, 그리고 어떻게 보장을 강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솔루션을 최정현 그리고 최지혜 전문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들어온 사연부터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소개할 사연의 주인공은 50대 여성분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팔과 다리에 힘이 빠져서 병원을 방문하셨다라고 해요. 검사 결과 뇌경색 진단을 받았고 가입한 보험부터 확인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네, 10년 전 가입한 A보험에는 뇌출혈 특약이, 그리고 또 5년 전에 가입한 B보험에는 뇌졸중 특약이, 그리고 또 작년에 가입한 C보험에는 뇌혈관 질환 특약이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뇌경색 진단을 받았으니 어느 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앞에 이제 배웠으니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뇌경색이 뇌혈관이 막혀서 생긴 거죠. 일단 뇌출혈은 아니기 때문에 A보험에서는 보장을 못 받을 것 같고요. B보험 그리고 C보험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네, 맞아요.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일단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뇌졸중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질병이 뇌경색과 뇌출혈이 있거든요. 근데 뇌경색 진단을 받았는데 뇌출혈 특약에만 가입이 되어 있다. 그러면 보험금은 청구하더라도 보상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겠죠.
네, 또 다른 사연도 들어왔는데요. 40대 여성분이 건강검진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뇌혈관 검사 중 뇌동맥류가 발견이 되었고 수술까지 권유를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이분도 똑같이 세 개의 보험에 각각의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질환 특약이 가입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떤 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자, 뇌동맥류 앞서 살짝 짚어봤는데 혈관벽이 부풀어 오르는 거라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뇌혈관 질환 특약이 있는 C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보험금을 청구할 때 진단서나 수술 확인서를 제출을 해야 하는데요. 이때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질병 코드입니다.
질병 코드요. 네.
맞습니다. 한국표준질병 사인 분류에 따라 정해진 질병 코드인데요. 보험약관에도 이처럼 질병과 코드가 함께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병원에서 진단받은 질병 코드가 내가 가입한 보험약관에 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하는데요. 뇌동맥류 질병 코드는 I67로 기타 뇌혈관 질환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뇌동맥류 진단 시 뇌출혈 특약이나 뇌졸중 특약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보험금을 청구해도 보상을 받을 수 없는데요. 뇌혈관 질환 특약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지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연 신청자의 경우 시보험에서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보장을 넓게 가져가는 게 좋다라고 앞에서 짚어봤는데요. 또 이렇게 사례로 만나보니까 정말 특약 구성을 좀 잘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건강검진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 뇌혈관 질환의 특성을 고려해서 보다 보장폭이 넓은 특약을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 보험을 좀 확인을 했는데 이 뇌혈관 질환 보장이 부족하다. 그러면 어떻게 보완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실제 고객님들과 상담을 좀 진행을 하다 보면 기존 보험 해지하고 다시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네네.
근데 무조건 기존 보험을 해지한다고 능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입한 보험에서 뇌혈관 질환 보장 범위가 좀 좁더라도 다른 유리한 조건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보험료가 좀 저렴하다든지 또는 뭐 비갱신형이라서 뭐 보험료가 변동되지 않는다든지 그래서 따라서 기존 보험은 유지를 하되 뇌혈관 질환 보장을 좀 더 보강하시는 방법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기존 보험의 장점을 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괜찮다면 해약보다는 유지를 하는 게 좋겠다. 그런데 어쨌든 이 특약이라는 게 추가할 수는 없으니까 부족한 부분은 새로 좀 보강을 해봐야겠네요.
네, 20대 때 비갱신형 건강보험에 가입한 40대 남성분의 실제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6개월 전쯤 건강검진을 했는데 뇌혈관에 미세한 협착 소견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심각한 정도는 아니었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고자 집에 와서 보험증권을 확인해 봤다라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뇌출혈 특약만 가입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거는 보장이 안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정도가 심해져서 뇌혈관 협착증 진단을 받을 경우엔 뇌출혈 특약으로는 보장을 받을 수 없는 거죠. 해당 사례의 경우 20대 때 가입했기 때문에 보험료를 납입하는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데다가 비갱신형이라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 보험을 해지하고 새로 가입한다면 보험료가 비싸지고 면책 기간을 거쳐야 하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뇌혈관 진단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특약을 미니보험 형태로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을 도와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존 보험의 저렴한 보험료와 비갱신형이라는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장 넓은 범위의 뇌심혈관 보장을 합리적인 비용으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미니 보험 형태로 부족한 특약을 추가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미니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그런지 보장의 크기도 좀 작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미니 보험 형태로 가입을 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은 효율성인데요. 기존 보험의 유리한 조건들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필요한 보장만 콕 집어서 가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보험료 지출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건강이 좋지 않더라도 특정 보장만 가입하시는 거기 때문에 가입에 대한 승인을 받으실 확률이 좀 높아지고, 마지막으로는 전체 보험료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보장의 공백을 메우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정말 나에게 부족한 것들만 골라서 가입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짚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뇌혈관 질환 보장을 강화를 할 때 보장의 범위, 그러니까 폭을 늘리는 것 중요할 텐데 그 외에 또 따져봐야 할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뇌혈관 질환 보장을 강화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기억을 하셔야 하는데요. 첫째, 진단비 금액을 충분히 확보를 하셔야 합니다. 개인의 경제 상황과 가족력 등을 고려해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최소 2천만 원 이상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둘째, 갱신형보다는 비갱신형으로 준비를 하는 것이 장기적인 측면에서 비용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진단비 외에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인한 수술비 등 관련 특약도 고려해서 종합적인 보장 체계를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보험 약관에는 진단 확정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의 진단비의 경우에 단순히 MRI나 CT 촬영과 같은 영상 검사에서 병변이 발견되었다고 바로 보험금이 지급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 표준질병사인 분류에 해당하는 질병이어야만 하고, 그리고 또 MRI나 CT뿐만 아니라 뇌혈관 조영술, 그리고 또 PET-CT 또는 단일광자 방출 단층 촬영 또는 뇌척수액 검사 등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내려져야만 보험금으로 지급받으실 수 있으므로 가입한 보험의 약관을 반드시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실제 사례를 통한 뇌혈관 질환 보장 강화 솔루션부터 뇌혈관 질환 보험 가입 시 주의해야 할 점들, 또 보험금이 지급되는 조건까지 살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부족한 보장을 채워야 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여러분의 증권과 약관 꼼꼼히 확인을 해보시고 전문가와 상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내용은 전문가 개인의 의견입니다. 선택과 책임은 시청자 본인의 몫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